그런데 제 이제
안녕하세요. 오늘도 고수업 치다가 소주 한잔 하려고 이렇게 또
응.
창을 펼쳤네. 창을.
응.
에, 쓰던 거.
아, 왜 떴어, 이거는?
청원은 갖고 왜 안 줘?
저가라님 너 있잖아.
응. 언니 거부터 갖고 와야지. 참 깝깝하네.
뭐 했는데 형님? 왜 자꾸만 밑이 겨댕겨?
떨어졌어 이거.
뭐가? <laughs> 도대체가.
뭐 소세지 떨어졌어? <laughs> 아, 개가 주워 먹겠지. 개가 참네. 개가 주워 먹.
이거 봤어요.
뭐 있어? 내 건 여기 있어.
맨날 술이 맨날 술이야 진짜.
한잔 한잔 안 해요?
안 먹어.
아니 형, 나 코만 따랐잖아.
맨날 술이야 이거.
야, 에, 저, 저기 별빛 청아요?
어떻게 맨날 술.
별빛 청아?
청바지 해야지.
별빛 별빛 청아요?
청바지 청바지.
감사합니다. 어?
청바지.
오빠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청춘을 돌려다오고 청바지야?
아, 저기 아, 몸이 지금 안 좋대 속이.
아유, 청춘이 안 들어온대야.
<laughs> 우리도 청춘이야. 그렇게 생각해야지.
청춘이 들어오면 재밌게 살 것 같은데.
이거 먹어.
아유.
거꾸로 찍어서 잡아서 먹어야지.
그래요?
난 고기가 좋아.
그런가?
우리
어디 찍든 상관없는겨.
엄나무 이거?
응.
법이 어디 있어?
우리 북한에서는 거꾸로 이렇게 찍어 먹어.
음, 고기도 먹고.
난 이건 안 먹어.
북한을 왜 북한이라?
맛있다.
아유, 청춘이도 한잔 해라.
우리는 이 북한에서 이거, 이거 거꾸로 찍어 먹어. 이렇게. 우리 북한에서 우리 고향에서 우리 고향에서 이렇게 먹어.
북한 안 가봤지?
조금씩 먹어.
하룻밤에 하룻밤에 북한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
시간 장작 남았다, 야.
이거 가지고 열두 시까지 먹어야 돼.
이 사람이 북한에 하루
빨리 빨리 여기.
저녁에는 비빔국수 해달라 그러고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요.
<laughs> 내가 얘기해.
내가 뭐, 내가 해줄라나 모르지.
아니 그거 아니야.
빨리빨리 먹어. 빨리빨리 먹어. 고섭 쳐. 막 빨리 쳐.
아이고. 징그럽지도 않아 이놈 고수.
먹는 거보다 치는 게 재밌다, 솔직히. 아, 먹는 거는 여기다 놓고 먹어도 돼.
맨날 쳐도 맨날 쳐도 재밌
양파가 담배 피는 사람 좋아.
옷순 아니야 옷순?
재밌.
응?
아니, 당근, 당근.
옷순.
당근이.
이거 옷순이야?
생당근도 먹으면 좋아.
옷순이지 이거? 응? 이거 옷순이야?
응.
두루.
옷순 같은데? 그거 따라서 이거.
나 없으면 내일 출근, 내일 일 못이야.
잘라놨어, 이 양반아.
고맙소.
술만 먹어.
이게 충청 사람들은 이제 두릅 잘 안 먹어.
응. 이거 없는 거만 먹어.
음.
강원도 사람.
그래, 영배야. 형이 왜 저 먼저 온나면 왜 뺐어?
음, 맛있어, 나는.
이래서 뺐어.
누가 비라고요?
딱 그래 그래.
예?
엄마가 딱 빌려왔어 저거.
아, 엄, 엄, 엄니가? 응.
아, 의장이 저기 트랙터로 다 밀어놨다니까.
아니, 나 먼저 약전에 나온 지길래.
아, 의장이 트랙터를 밀어놨다니까.
그래.
그래서 얘기해줘.
비라 비라와서 폈어. 저녁에 내려와서 벼 갈려고.
주문 똑같이 해놓으라고.
이거 뭐라 이거 존나 몰라 뭐라 해요.
안 되는 거는 콕 찍어.
뭘 꼭 찍어?
그 장가지 어떻게 다 갖다 버리던가.
소세지 야채 볶음.
어, 써버려 혼자.
예?
혼자 써버려야지.
아유, 못하니까 그렇지.
요즘 못,
많다.
레스토랑 이런 거 하면은
돈 많다.
아이.
몇만 원 받아.
요새 못한다니까? 옛날에 옆, 온나무 옆에만 지나도 못한다, 온나무.
얘네들은 모르지 뭐.
설거지한 것도 저기 뭐 저기 하면 탄다니까.
남자 지금 짐 뜨는 게 하는 거지.
설거지한 것도.
별로 많다.
아니, 지금은, 지금은 모르는데 그전에 그랬어.
아, 못 올려, 이 형님은.
설거지한 것도 못한다고.
지금 많다 지금은.
예.
뭐 심해갖고 안
아니 아니 아니.
이건
된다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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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국적으로 건배 한번 해고 빨리 쳐.
난 소스.
뭐, 이게 뭐, 먹는, 먹는데 시간을 보내.
근데 엄, 엄나무 많이 먹으면 못 들다.
그래?
내가 구미에서 식육점 할 때 엄나무를 물을 엄청 많이 가는데 옷을 들 타더라고. 많이 들 타더라고.
그럼 씨 많이 먹어 그럼. 봄에 따다 안 따다 놨다가 그 저기 뭐지?
먹을 시간이 없어. 이거 많이 먹으면 들 타더라고.
그 뭐지? 저거 뭐야? 장아찌 담아갖고.
음. 강원도 애들은 산에 다 이걸 심어놨어.
아니 이거 뭔가 맛있어 뭐.
경북 애들은 참두릅을 많이 시켜.
나, 화장실 좀.
맛있어?
저기를.
<laughs> 맛있대, 이거 오빠.
가죽을.
어?
어, 맛있대.
맛있지. 레스토랑 이런 거 쏘야 볶음 몇만 원 해. 가면은.
아, 이거 엮어갖고 바로 저, 저기 강원도는 지프로 다 엮어. 저기 마늘 엮듯이. 그리고 바른다고. 한, 한, 한 저기로 팔더라고 애들.
그걸 따
두릅하고 이거를 저장 창고가 있고 얘들은 저기가 있어.
못 찾아.
담배.
그 산림조합 애들 해놓은 것처럼 이걸 그렇게 팔더라고. 조합이 있어. 이거, 이거, 이거 두릅하고.
형제님 담배 끊은 다음에
법인이겠지.
아니야.
안 끊, 못 끊네?
그러니까 마을
창고를 저가, 아니, 마을 저기를
또, 또 피워.
마을 법-
해갖고.
끊었다가 또 피워.
법인 맹걸 거야.
그 결심 있으면 형 못 끊어.
그러면 이걸 장아찌를 담아갖고
결심 있으면 끊어.
이거.
아니 형님이 먹으라고 옷 안 타게.
아, 그래서 다.
이 소시지가 왜 있는 줄 알아? 비엔나 소시지가?
이게 소세지 들더라고.
작년에 우리 회관 이
영식이도 다 담배 끊었어.
예?
층에서 고스톱 칠 때 영배 씨가 이따만한 거 하나 사갖고 온 겨, 이거.
얼마나 오래 살라고?
그 내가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지금 이거 두 번째 이제 해먹는 거야.
뭐 오래 살라고 씨 끄는 거 아니야.
없어, 이제.
이건 아니잖아.
이런 거 좋죠. 어? 있어?
뭐를?
내가 따로 줄라 그랬더니. 있어 있어 있어. 얘가 잔뜩 따라가.
뺏으려고?
점심도 못 먹고 왔어 여기.
따서 먹으려고 그러지.
왜 그래야? 그래도 아 늦었어.
빨리 해. 성, 성창이 형 삐지면 또 골 아파.
<laughs> 그죠.
삐지면 또 빨리 벗어.
빨리 먹고 꺼쳐예요.
치자고 했는데. 참. <laughs>
어제 올레다 말았대야.
어저께?
퇴근하면서 그래요. 불 켜져 있어갖고.
<laughs> 여기.
불 켜져 있으면 딱 보이는 우리 있는 거지.
음.
아, 진짜로. 그래서 아, 전화 와갖고 나 여기 온 거예요, 지금. 밥, 점심도 못 먹었어.
많이 먹어.
병원서 갔다 딱 나오고 애들 전화 막 몇 번 오더라고.
아까 점심, 점심도 못 먹고서 이 형님이 고속터로까지 가갖고 온 거예요.
박 소장하고 거기 우남전기 사장하고 밥 먹자고.
어? 우남전기? 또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그 아빠 저기 옆에 마. 아 옛날 온양교통 자리 밑에 있잖아.
우남전기, 우남전기.
그 밑으로 거기 고가 밑에 오른쪽으로
응, 그렇게 먹어? 그래, 그렇게 먹어, 그럼.
음.
한 번에 못 먹잖아.
커.
많이.
엄청 커.
응, 먹어.
근데 아직도 안 쳤어?
야,
피자 갖고 왔어요. 피자 한 조각 먹어.
그냥 좀 먹어.
아이씨.
이거 먹고 가요.
아, 피자 한 조각 먹으라고.
삼
야, 야.
뜨거울 때 먹고 해.
피자 한 조각 먹어, 야.
아니야, 나 안 먹어.
피자 먹어, 먹어, 먹어.
아이, 한 조각 먹어, 씨.
그래서,
<laughs> 손도 안 닦고 먹.
천안서 저기 어디 도곡가장 삼백칠십억인가 삼백칠십억인가
해요.
나도 한 개 먹어.
삼백사십억짜리도 입찰 입찰 싸는 애들이요.
응. 딱 여섯 조각이야.
조금만 줘. 이건, 이건 놔둬, 이거.
이거 하나.
상용이하고 완전 아삼육이요. 하루에 사슴보로 사슴보 삼백 마리 기른디야.
맞아, 젓가락?
피자하고 이거하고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지금 한 오십 마리 되는데
싸서 먹어요.
응, 맞아.
또 암놈 저기 암놈 사십 마리 계약해놓고 왔어 어제.
상룡이?
저 우남전기 형은 몰라.
여기 있잖아.
전기 삼백칠십억짜리 입찰번호 있어.
음, 나 이게 상룡이 얘기하는 줄 알고.
저기 아 거기하고 해양 아삼육이요.
딴 뭐 모르니까 뭐 얘기도 하지 말고. 빨리빨리 쳐.
우남 우남전기라고.
빨리 쳐. 빨리빨리 쳐. 빨리 마시고 쳐.
아, 이건 뜨거울 때 먹어야 돼. 아직 시간 장장한데 왜 그렇게 설치냐?
배가 야 배가 이거만 해.
아, 우리는 저기 금방 먹어.
열두, 열두 시간 걸리겠다, 야.
시간밖에 없어요.
네?
손도 오 씨발 머슴 새끼 때문에 했는데 손도 막 이래 이래
철밖에 없어. 그냥 먹어.
제가 잔뜩 하나 열두 시간 치면 돼요.
진짜.
예?
야, 야
아, 뭐야. 열두 시간 치면 돼요.
여기 있는데?
<laughs> 시끄럽게.
아니, 내일 새벽 네 시까지 있어.
여기 있어, 얘가.
아침 난 가야는 저, 저녁에 갈까 내일 아침에 갈까.
어, 네 시까지 딱 쳐. 어, 이제 밤 하면서 내일 이거 소독은 힘들어서 못 하니까 모레도 되고.
이건 모레 비 온디야.
아, 모레면 그렇게 못하는데.
어디서 눈, 눈 빠지는디?
안 빠져. 다 줬어. 거의 다 줬어. 여기 줬지. 뒤틀 줬지. 마구니 다 줬지. 바느질 다 줬지.
너무 빨리 주면은,
저기 저기 있잖아요.
조지현의 집 앞인데 거기서 하루, 저쪽 하루.
못 심으면,
그리고 저기
한 오 일 정도만 되지.
못 심을 때, 다 다시 나.
저기 있잖아. 봉국사 하나님.
너무, 너무 일러.
어, 거기, 그러니까 거기,
야, 너무 일러.
거긴 하루, 하루만?
거기 의시형 말로는 삼 일 주라는데,
어디서?
삼 일?
그냥 이틀에 주고 말아야지, 어떻게 삼 일씩 줘.
쓰라고 보이지? 안 줬어.
거기 논뚝이도 없잖아.
예, 아이, 더러워. 이건 유신애가 윤용태인가 그냥 만났고, 뭐, 아유, 아씨, 망령도 눈, 망리 눈이 더럽다고
거기 논뚝이.
맞아.
했는데, 거기니까 더 더럽더라.
이거 진짜 피자 왔다네. 이거 너무.
아, 이런 댕겨보면 마웅이는 그래도
예.
음.
마웅이는 아무것도 아니야. 다른 사람은.
오고 피자보다 더 맛있다, 야.
짚은 거예요. 동국사 거기.
음.
아니야, 이거 어떻게 걸려, 씨. 떨어지는데.
음.
아, 난 소세지 안 먹어.
이거 하나 얹어줘.
모르는데, 아, 됐어, 됐어. 배불러.
훨씬 맛있어. 먹어봐.
피자는 피자 맛이 틀리군요.
자, 야채 줄게. 야채 줄게.
나도 안 먹고.
아, 순우가. 쳐.
<laughs> 먹고 하자.
못 치겠어. 나 이거 한동안 먹어야 될 거 아니냐. 아, 참.
더 먹어.
물 있어?
안 먹어.
아직 시간이 진지한데 왜 그래.
시간은 금이야.
열두 시까지 하자며.
미쳤어.
네 시까지.
말이 그렇지.
창원 하나 있어?
미쳤어, 미쳤어.
여기 있어.
야, 나 지정인다.
기록 한번 세워봐.
에휴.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잘 먹었다.
음.
옛날에 부산에서 팔십팔 년도에 고속치는데 여자들하고
웅카가 웅카서 먹자.
삼 일 저녁을 날밤 꼬박 새갖고 삼 일 저녁을 지는데 오 일을 쳐서 오 일을. 그 삼 일 저녁 뛰니까 이제 다리다리 슬슬하고 죽으면 이제 기대고 삼 일 동안 나 끔찍도 안 해요. 삼 일 동안. 근데 삼 일째 딱 뛰니까
근데 먹는데, 먹는데 미안한데, 하루 종일 밤 그렇게 되면 있잖아. 똥도 안 나와.
하나 더 갖고 와야 되겠네.
뭐?
술.
형, 아, 다 이십 대니까.
있어?
아니, 이십 대에 똥도 안 나와.
그만해, 이제.
하여간 삼